천구백사십삼 년 필라델피아 해군 조선소. 이곳에서 세상을 뒤흔들 비밀 실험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. 그것은 구축함 USS Eldridge호를 이용한 극비 프로젝트였습니다. 배에 특수 장비가 설치되며 투명화 실험이 진행된다고 전해졌습니다. 실험 당일 배 주변에 이상한 빛과 전자기장이 관측됐습니다. 순간적으로 함선이 눈앞에서 사라졌다고 목격자들은 증언했습니다. 잠시 후 엘드리지호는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. 몇 분 뒤 배는 다시 나타났지만 상황은 심각했습니다. 일부 선원들은 몸이 배의 철판과 융합된 끔찍한 상태로 발견됐다고 합니다. 또 어떤 이들은 심각한 정신 이상과 공황 상태를 보였습니다. 의무관들은 당시 상황을 자세히 기록했지만 그 내용은 곧 군의 깊은 비밀 속으로 묻혔습니다. 정부는 이 사건을 극비로 봉인해버렸습니다. 수년 뒤 일부 증언과 소문이 흘러나오며 언론의 관심을 받게 됩니다. 시간이 흐르며 이 이야기는 군사 역사 속 가장 유명한 음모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. 정말로 배가 순간이동을 했던 것일까요? 천구백사십삼 년의 비밀. 진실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.